<laughs>
제가 전화기
아, 어떡해.
괜찮아요. 전 산타를 어차피 작년 때, 2학년 때부터 믿진 않았어요. 나는
천재들이 만든 수학 퍼즐, 탈레스가 만든 성냥개비 퍼즐을 읽고 한번 이렇게 문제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런 문제들은 탈레스가 만든 성냥개비 퍼즐의 2교시인 성냥개비 게임은 숫자놀이에서 다 다양한 문제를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문제를 보시면 19 빼기 5는 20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이 문제를 만들고 또 이렇게 문제를 만드는데 19 빼기 5는 14인데 왜 20이지? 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이 19 빼기 5를 19, 이렇게 많은 성냥개비, 여기 다 성냥개비거든요. 제가 만든 성냥개비인데 이 성냥개비 딱 하나를 움직여서 맞는 문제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지금 여기서 19 빼기 5는 20이라는 건데 그러면 20에서 5를 빼면 15잖아요. 그러면 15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29에서 이 성냥개비 하나를 빼면 15 빼기 5가 되죠. 근데 이렇게 하나를 빼도 정답이 제대로가 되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를 빼었으니까 이 하나를 어디다가 추가하냐면 바로 여기다가 추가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15 더하기 5는 20이다 라는 맞는 문제가 나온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성냥개비 퍼즐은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는데 이 천재들이 만든 수학 퍼즐, 탈레스가 만든 성냥개비 퍼즐에는 다양하게 성냥개비로 노는 방법이 있으니까 여기 나오는 다양한 방법으로 놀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천재들이 만든 수학 퍼즐 21, 탈레스가 만든 성냥개비 퍼즐을 보고 한번 숫자 놀이를 한번 해보았어요. 그럼 안녕!